자, 우선은 배팅 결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역배팅 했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뒤로 들어 올렸을 때 얘가 뒤집어지면서 공격 방향이 제대로 안 될 거야. 그리고 체력도 수치가 괜찮기 때문에 왼쪽 걸었거든요. 들어 올리거든요. 이제 여기서 음, 조졌고요. 볼 필요 없다. 나가자. 하, 나 좋은 부품 걸었던 것 같은데. 버려. 음, 아래 거는 오른쪽에 내가 걸었네요. 이것도 역배, 아, 역배 아니고 이거는 제대로 걸었죠. 이거 누가 봐도 오른쪽이 것 같아. 레이저 뿅! 한 방에 터집니다. 어! <laughs> 안 되는데. 세 개 날렸네. 복구 안 할 건데. 맞네. 이거는 왼쪽 뒤집기가 있다. 오른, 왼쪽에 사람들이 또 많이 걸긴 했네. 근데 데미지는 오른쪽에 일 정도 더 높아. 저 일반 나무차인데 점프하는 걸로 팔 단계 갔습니다. 리얼? 개많이 가셨네. 점프 나무차? 이거 왼쪽이 뒤집었을 때 생각을 해보세요. 이 차체 이렇게 생긴 거 위로 가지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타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뒤를 볼 텐데 오른쪽 뒤집을 수 있을까? 들어 올린 다음에 드릴로 쏘실 것 같아. 그러면은 여기다가 빅풋, 빅풋이란다. 서퍼 걸자. 점점 강화되고 있어. 지금 삼 퍼센트 체력 늘었어. 아, 씨, 미친 게임. 아, 네, 이건 안 된다. 아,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복구할까? 차체 중에 그나마 되게 좋은 거긴 한데 버려. 뒤집혀지지가 않았네. 콜라병 위치에다가 달자. 자, 이거는 제 예상대로 들어 올린 다음에 그렇죠. 드릴을 피하고 어? 드릴을 피하고 어? 어? 이겼다. 수영공.
음... 이건 오른쪽이지. 아니다. 이건 왼쪽인가? 아니다. 바퀴끼리 만나면은 아니다. 미사일을 안 맞을 것 같아, 상대가. 얘는 바퀴가 아니다. 서로 비비겠지? 비비적 비비적 되면서 딜 높은 왼쪽이 셀 것 같아. 아니다. 하지만 처음에 이걸로 몇 대를 맞춘다는 거죠. 이게 칠 뎀이라 예상하면은 아, 이거 스노우볼 때문에 역배 각이다 이거. 왼쪽 역배각 오지게 나왔죠. 자, 이거 역배팅한 거 저와 같은 생각을 한 사람이 사천 명이나 있네요. 시청자분들도 이거 왼쪽에 걸었을 거야. 보세요. 디피에스가 단연 왼쪽이 셉니다! 처음에는 저기 셌겠지만 결국엔 이쪽이 더 세지. 역배 성공. 자, 이거는 십구 뎀, 십오 뎀 만나서 바퀴가 들릴 확률이 조금 있는데 조금 멀어요, 거리가. 그리고 음, 이건 왼쪽이다. 클래식 볼더. 자, 비싼 부품이야. 이거는 조금 음, 안정적인 거에서 한번 걸어주고. 자, 이거
No, God! No, God, please!
아. <laughs> 와. 괜찮아. 삼 골드 지불해.
역시 도박따위와는 담을 쌓은 구멍님이시다.
나 육백 원만 모으면 이거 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육백 원을 못 모으겠어. 왜냐하면 맨날 도박으로 돈을 날려.